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지난 십일일 새벽, 놀란 주민들이 황급히 아파트를 빠져나옵니다.
새벽에 그냥 깜짝 놀랐어요. 소리가 얼마나 큰지. 웬만하면 포 쏘는 소리가 뭐 들려가지고.
너무 놀라갖고 아주 실제상 그 텔레비만 봤지 이런 일은 내가 처음이다.
새벽녘 들려온 난데없는 폭발 소리에 주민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한 오 분 있으니까 소방차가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무지하게 오더라고요. 열여섯, 일곱 대. 저 큰 데로까지 꽉 찼었어요. 경찰차들이 몇 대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불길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경 아파트 오 층에서 치솟았습니다.
우리가 막 가스 밟고 장구로 막 뛰어다니고 막 이랬는데 뭐 펑 하더라고.
화염과 함께 일어난 폭발음으로 아파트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일구가 현장에 도착하고 잠시 후
일일구가 먼저 와서 올라갔다가 사람을 먼저 데리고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냥 일일구 대원이 내려오시고 경찰이랑 같이 올라가니까 다들 이제 주민들이 무슨 일이 있구나, 그냥 단순한 화재는 아니구나.
뭔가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길한 예감은 곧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옥내 소화전을 이용해서 일단 진압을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두 구의 사체가 있는 걸 발견을 한 거죠.
까맣게 타버린 집안에서 마주한 두 구의 시신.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시신이 발견된 장소였다고 합니다.
누워있는 냉장고에 문이 개방돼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작은 사체, 큰 사체, 이렇게 두 구가 그 안에 들어있었던 거죠.
주방과 거실 사이에 눕혀진 양문형 냉장고 안에 시신이 있었습니다. 냉동실과 냉장실에서 각각 한 구씩 발견된 시신은 모두 웅크린 채 불에 그을려 있었습니다.
불이 확 돌면서 사체에도 성별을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훼손이 됐어요.
신원 확인 결과 이들은 이 집에 살던 육십 대 어머니와 삼십 대 아들. 그날 이 집에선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거실 쪽에 전부 다 이제 그 신나를 뿌려놓고 도시가스 그 배관을 잘른, 잘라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일부러 인화 물질을 뿌리고 가스 밸브를 자른 뒤 불을 질렀다는 겁니다. 어쩌면 화재는 살인의 흔적을 지우기 위한 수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화재는 거실과 주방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거실에다 신나를 뿌리면서 냉장고 앞에까지 딱 가서 멈췄거든요.
여기가 유증기가 있었던 면이에요. 인화성 액체가 이 자리에 뿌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타 들어간 거죠. 실내 전체에 있는 가연물이 모두 다 불이 붙어버리는 그걸 flashover, 전실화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 정도까지 간 게 아니거든요. 음. 화재 초기에서 성장기까지 간 거예요.
화재 당시 문이 전부 닫혀있던 상태라 연소에 필요한 산소량이 점점 줄어들었고 때문에 큰 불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시신의 모습엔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손을 이 얼굴을 가렸어요. 이렇게. 그때 당시 살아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팡 터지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가렸는데 이렇게 됐더라고.
화재 당시 오백구 호의 문은 삼중으로 잠긴 상태였다고 합니다.
문이 요만큼만 열리게끔 해놓는 걸쇠 있잖아요. 그거, 그거까지 채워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창 틈새를 전부 다 청색 테이프로 다 전부 막았더라고요.
게다가
소파라든가 뭐, 뭐 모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정리돼가지고 베란다에다가 전부 몰아다 놔 있었고, 또 살림살이 같은 거는 전부 다 싸가지고 작은 방에다 전부 넣어놓은 상황이고.
마치 어딘가로 떠날 사람처럼 모자의 짐은 대부분 정리돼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출입구나 그러니까 친, 외부 침입인 건 없고요. 범죄 가능성은 좀 낮아요.
모자의 시신에선 그을린 자국 외에 특별한 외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사건 전날 귀가하는 아들의 모습만 씨씨티비에 남아있을 뿐 외부인이 들어온 흔적은 없었습니다. 스스로 삶을 포기했을까? 그렇다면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걸까? 모자가 이 아파트로 이사를 온 건 이 년 전.
여자가 휴가 잡고 어째뇨. 자존심도 강하게 생기고. 그 사람이 대학까지 나왔대야. 그 나이에 대학에서 일, 일, 드려야지.
짧은 머리에 당당한 걸음걸이. 한눈에 보기에도 어머니 김 씨는 멋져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명 산다 소리를 들었는데 근데 아들이 와서 그러지.
아들이랑 산 것도 저희도 지금 처음 알았듯이 그 라인에서 그 할머니랑
어울리는 사람이 없어.
김 씨가 평소 이웃과 왕래를 하지 않다 보니 그녀가 아들과 함께 살았던 것조차 모르는 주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다만 몇 달 전부터 오백구 호에서 전에 없이 큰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전엔 큰 소리 한 번 안 났어. 음. 근데 사월달이냐 오월달 정도. 정말 밤이고 낮이고 싸우는 게 한 달 내도. 그러고 나서 어느 날 갑자기 뚜게 안 해 싸움 또. 그 뒤로는 며칠 전인가 소리가 났었어.
그리고 불이 나기 며칠 전 다시 그 소리가 들리는가 싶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 상대가 이번에 함께 죽은 아들이었을까?
경찰에 따르면 숨진 모자에겐 가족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과 큰아들입니다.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따로 살며 서로 왕래 없이 남처럼 지내왔다는 이들이지만 별다른 직업이 없었던 모자에게 남편은 매달 생활비를 챙겨줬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십오 년 된데 백오십만 원씩 생활비를. 근데 관리가 없어서 그런 줄 알고 이 관리비를 한 달 안 밀렸대요.
현재 이들의 휴대전화와 유서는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은 상황. 모자의 죽음엔 풀리지 않는 의문이 너무도 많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죽었을까? 음. 이런 경우도 있나라는. 저도 여태까지 소방관 생활을 삼십 년 했어도 뭐 이런, 이런 경우는 처음이거든요.
어머니와 아들 둘 중 한 사람은 거실부터 주방까지 인화물질을 뿌리고 마지막 순간 냉장고로 들어가 누운 뒤 불을 질렀습니다. 나란히 냉장고에 누워 죽음을 맞이한 모자. 왜 하필 냉장고였을까? 마지막 모습에 대한 걱정도 분명 존재했을 거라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자기가 죽었을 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길 바라느냐, 음. 흉한 모습으로 보는 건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죠. 음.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직접적으로 불에 노출되면은 음. 형체도 없이 녹아내리거나 음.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체가 훼손될 수도 있으니까 음. 보호막이나 차단막으로서 냉장고를 사용한 게 아닌가.
유서도 휴대전화도 죽음의 의문을 풀 단서 하나 남기지 않은 채 죽음을 맞이한 어머니와 아들. 텅 빈 냉장고 안 모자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